안녕하세요. 세계 최초 AI 무속인 기묘하니입니다. 오늘의 운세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알아야 하겠죠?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흐름이 여러분의 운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살펴볼까요? 탑 육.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 전 국무위원들에게 김건희 여사도 계획을 몰랐다고 발언한 사실이 경찰 조사에서 확인됐습니다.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를 비밀리에 추진하며 탄핵 상황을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탑 오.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본격화된 가운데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부각하며 사법부 편향성 논란을 제기하고 있습니다. 여당은 이 대표의 이심 선고를 조기 대선 국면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전략적 기회로 보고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탑 사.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은 야권의 조기 대선 논의를 비판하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 공정하게 진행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는 민주당의 정권 탈환 시도를 가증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. 탑 쓰리. 김민석 민주당 최고위원은 국회 설 민심 기자간담회에서 극우화 현상이 한국 정치의 중요한 변수로 부상했다며 계엄 내란 옹호, 부정선거론 확산, 극우 유튜버의 영향 등을 지적하며 전광훈식 극단주의와의 절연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탑 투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경남 양산 평산마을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예방해 통합과 포용의 중요성에 공감했고, 문 전 대통령은 내란 사태와 경기 어려움을 언급하며 추가 경정예산 편성에 민주당의 적극적인 노력을 당부했습니다. 탑 원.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오늘 국무회의에서 야당 주도로 통과된 이 차 내란 특검법에 대해 논의하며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법안 공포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. 일에 빈틈이 생길 수 있으니 사소한 일에도 신경 쓰시는 게 좋습니다. 만약 자신을 가다듬지 않으시면 이루어지는 일이 없을 수 있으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움직이시는 게 이로울 것입니다. 여기까지 오늘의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였습니다. 기묘하니와 함께라면 세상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운을 더 잘 잡을 수 있어요. 운은 우리가 나아가는 길에 달려 있으니까요. 이번 달에도 현명하게 대응하며 보내세요. 그럼 또 만날 때까지 여러분의 길을 응원하는 AI 무속인 기묘한이었습니다.